내가 중학생 때 겪었던 일이다. 당시 나는 가족과 함께 시골에 있는 고모댁에 놀러 갔었는데 오랜만에 만난 사촌 언니들과 하루 종일 강가에서 놀다 보니 금방 피곤해졌고 저녁도 먹지 않은 채 바로 잠이 들었다. 그리고 자정이 지난 후에야 배에서 신호가 와 잠에서 깬 나는 다른 사람들이 깨지 않게 조심하며 밖으로 나왔다. 시골집이라 그런지 화장실은 마당을 지나 구석에 따로 떨어져 있었다. 시간이 시간인지라 밖은 엄청 어두웠고 희미하게 켜진 전등 하나만 달랑 있었기에 조금 무서웠다. 그래도 다행히 마당에는 고모가 기르시던 강아지 한 마리가 나를 보며 꼬리를 흔들고 있었다. 강아지를 본 나는 화장실 가는 것도 잊고 잠시 강아지와 놀아주었다. 그러고는 다시 화장실로 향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주변은 고요했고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화장실 문을 닫고 변기에 앉으려는 순간 누군가 문을 쾅쾅 두드리는 것이었다. 화장실에 들어온 지 5초도 채 지나지 않았던 터라 나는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다. 그리고 그 순간까지도 밖에서 누군가가 계속해서 문을 두드렸다. 겁에 질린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사람 있어요! 그러자 갑자기 문 밖이 조용해졌다. 그냥 간 건가? 라고 생각한 순간 마당에 있던 강아지가 미친 듯이 짖기 시작했고 동시에 화장실 문 아래 틈으로 무언가 쑥 들어왔다. 손이었다. 공사장에서 막노동을 하는 사람의 손처럼 매우 거칠어 보였다. 나는 온몸이 굳은 채 그 손만 바라보고 있었고 그 손은 바닥을 짚으며 경련하듯 꿈틀거리기 시작했다. 그러더니 잠시 후 다시 밖으로 조용히 사라졌다. 혹시 다친 사람인가? 하는 생각이 든 나는 바로 문을 열었다. 그런데 이상한 건 분명 손이 사라진 지 3초도 채 걸리지 않았는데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도망치는 발소리라던가 누군가의 인기척조차 전혀 들리지 않았다. 그리고 방금 전까지 짖어대던 강아지도 문을 여는 순간 거짓말처럼 조용해졌다. 뭐지? 너무 무섭고 이상한 상황이라 찝찝했지만 나는 서둘러 볼일을 마치고 다시 방으로 돌아와 잠을 청했다. 그리고 아침이 됐을 때 우리 가족과 고모네 가족한테 물어봤는데 새벽에 화장실을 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한다. 그래서 그날 겪었던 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잊혀져 갔다. 심지어 성인이 된 지금은 그날의 일이 어렸던 내가 지어낸 상상력이었거나 환청을 들었을 거라는 왜곡된 기억으로 바뀌어 있었다.
하지만 최근 다시 방문한 고모댁에서 그날의 진실을 듣게 되었다.
얘 림림아, 너 그때 기억나니? 너 중학생 땐가 고모네 집에 놀러 왔을 때 말이야. 그때 네가 며칠 더 있고 싶다고 졸랐었잖아. 근데 그때 일찍 가길 잘한 거야.
네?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너 가고 난 뒤에야 우리도 알게 됐는데 그 당시 옆마을에서 살인사건이 있었다는구나.
헐, 살인사건이요?
응, 일용직 하던 사람이 당했댔나? 아무튼 그 사람 시신을 토막내서 이곳저곳에 숨겨놨었다고 하더라.
고모는 이야기를 처음 전해들었을 때 소름이 또 한 번 느껴졌는지 몸을 한번 떨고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갔다.
어휴, 그때 어린 너희들끼리 놀러 나갔었잖아. 까딱하면 큰일 날 뻔한 거야, 진짜. 바로 옆마을에서 살인사건이 벌어질 줄 누가 알았겠어.
세상에.
근데 이상한 게 하나 있어.
이상한 거라뇨?
이곳저곳에 숨겨졌던 시신의 다른 부위는 전부 찾았는데 손은 지금까지도 못 찾았다고 하더라.
고모의 말을 들은 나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기억 속 유일하게 또렷이 남아있던 장면이 떠올랐으니까. 갑작스레 화장실 문 아래 틈으로 들어왔던 손. 한눈에 봐도 거칠어서 막노동을 하는 사람의 것처럼 보였던 그 손을 말이다. 그렇다면 그날 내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 범인이 죽은 사람의 손으로 장난을 친 걸까? 아니면 죽은 사람의 영혼이 도움을 요청한 거였을까? 뭐가 됐든 그날의 일은 트라우마가 되어 그 후로 다시는 시골 화장실을 가지 못하게 되었다.